안녕하세요. 영상쟁이 리틀팝콘입니다. 겨울방학이 되어서 일산 빅마트에 있는 주렁주렁을 찾았답니다. 주렁주렁은 동물에게 직접 먹이 주기도 하고 살짝 만져도 볼 수 있는 체험 공간이에요. 오늘 리틀팝콘은 즐겁게 체험할 수 있겠죠? 입장하기 전에 손 소독제를 뿌리네요. 비벼 비벼! 이건 전화번호를 패드에 입력하는 건데요. 회차별 할인 쿠폰이 수령된답니다. 그럼 들어가 볼까요? 처음 만난 친구는 망고와 팔로 앵무새랍니다. 간식 주는 시간이 적혀 있어요. 우린 패스! 겁이 많은 작은 돼지 기니피그를 만나볼까요? 기니피그는 반려동물로 많이 키우시죠? 쥐랑 같은 건데 꼬리가 없다는 특징이 있죠. 꼬리가 진짜 없어요. 파충류 둥지로 가볼게요. 말미잘 같은 게 이렇게 말하곤 하죠. 말미잘이 제가 보기엔 너무나 이쁜데 왜 말미잘이 예쁜 말로 안 쓰일까요?
엄마, 엄마 이거
어? 여기 죽은 고기가 있는 건가요?
맞다.
아니군요. 머리 꽂고 자고 있는 거예요.
얘는 죽은 것처럼 있어. 죽은 게 아니야. 머리 꽂고 있는 거야.
이렇게 신기한 물고기 정말 좋아요.
그지?
블루젤리피쉬. 보기만 해도 너무나 신비하고 매혹적이네요. 일본 영화 문라이트 젤리피쉬가 생각났어요. 이 영화 속에서도 jellyfish가 엄청 나오는데 환상적이었거든요. 좀 우울한 영화니까 추천하지는 않을게요. 독이 없으면 정말 만져보고 싶네요. 독이 있어서 쳐다만 봐야 된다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다음은 가든일을 만나볼게요. 일명 정원장어. 가든일은 구멍 밖으로 몸을 내놓고 있는데 정원의 갈대 같아요. 그래서 정원이란 뜻과 장어라는 뜻이 합쳐져서 가든일이래요. 평생 모래구멍에서 살아가는 가든일을 책에서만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이뻤어요. 슈림프 피시는 처음 보는 건데요. 이렇게 세로로 헤엄을 쳐요. 주렁주렁에는 신기한 작은 물고기가 정말 많아요. 신기해서 한참을 봤어요.
포켓몬, 우파의 실제 모습 우파루파예요. 도룡뇽과의 한 종류고 멕시코 도룡뇽인데요. 유생 상태에서 아가미와 꼬리 지느러미가 사라지지 않아 도룡뇽들처럼 허파호흡을 하지 못하고 평생 물속에서 살아야 한대요. 재생 능력이 뛰어나서 다치면 다시 손과 발도 재생이 된다고 하니 참 신기해요. 너무 이뻐서 한참을 보게 되었답니다. 다음은 정글숲으로 이동! 땅굴파기 대장 프레리독, 다람쥐과. 연신 다람쥐통을 굴리는데 사이즈가 좀 크지요? Dog은 개와 울음소리가 비슷하다고 해서 dog 단어가 붙은 거래요. 동물 애니메이션에서 자주 본 프레리독은 땅속에 굴을 파서 생활하지요. 먹이는 초식성으로 풀을 먹어요. 다음 만난 동물은 토끼와 거북이랍니다. 다른 동물원과 다르게 토끼와 거북이를 함께 둔 이유는 전래동화 토끼와 거북이 때문이겠죠. 주렁주렁에 온 목적 중 하나가 동물에게 먹이도 주고 쓰다듬어 주기도 하려고 했는데 드디어 첫 번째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리틀팝콘이 토끼 앞에서 약간 무서워했어요. 쓰다듬는 것이 무서운가 봐요. 살짝 터치만 하네요. 귀여운 사람 토끼와 진짜 사람 토끼였습니다.
여기 토끼 친구 만나실 때 절대 얼굴이나 귀 쪽은 피해 주시고요. 목만 만나주시면 돼요.
체험이 끝나면 반드시 손을 씻어야 해요. 아쉬움을 뒤로하고 공룡과 비슷한 모습을 가진 sailfin lizard를 만나러 갑니다. 다 자라면 공룡과 비슷한 모습이 된다고 해요. 물속에서 첨벙첨벙! 수영과 잠수에 아주 능한 친구라서 그런지 이렇게 물속에서 첨벙거리는데 가만히 보면 꼬리가 엄청 길어요. 작을 때는 귀여운데 이 친구가 다 자라면 얼굴이 완전 공룡이 된대요. 애완으로 키우는 분들이 꽤 많은데요. 난 싫어요. 드디어 두 번째 체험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수달 먹이 주는 체험을 해보기 위해 작은 발톱 수달을 만나러 왔어요. 작은 발톱 수달은 수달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로 성장한대요. 먹이를 먹을 때 라쿤처럼 손을 사용해 먹어요. 그래서 수달에게 먹이 주는 체험을 할 거랍니다. 헤엄치면서 노는 작은 발톱 수달. 이렇게 구멍에 손을 내밀면 사육사가 주는 오이를 올려줍니다. 리틀 팝콘이 먹이 줬는데 또 달라고 손을 내밀고 눈으로 쳐다보네요. 리틀팝콘 말로는 수달 손이 고무처럼 말랑거린다고 엄청 좋아했어요.
주렁주렁 가면 수달 먹이주는 체험 꼭 해보세요. 수달 체험 끝나고 사육사님 사인도 한 장 받아왔어요. 리틀팝콘이 도장 찍으면서 엄청 뿌듯해했어요.
뭐라고 써있어?
다음은 설가타 거북을 만날 거예요. 왜 문이 반밖에 안 열릴까요? 오라, 거북이가 문 뒤에 있어서 문을 열 수가 없었어요. 육지거북 설가타 거북의 등껍질을 만져봅니다. 동물원 여러 번 다녀본 엄마도 이렇게 직접 등껍질 만져보긴 처음인데요. 느낌은 플라스틱에 줄이 있는 느낌이랍니다. 설가타 육지거북은 백오십 살까지 살 수 있다고 해요. 진짜 장수 인정! 거북이 알을 깨워놓은 포토존이 있어요. 어느새 리틀팝콘이 이곳에 쑥 들어가 있네요. 사진 한 장 찰칵! 다음은 마다가스카의 알락꼬리 여우 원숭이를 만나봅니다. 정글의 법칙에서 처음 봤을 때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 여기서 만나게 되었어요. 아까 봤던 거북이 얼굴을 처음으로 자세히 들여다봤는데요. 좀 못된 눈매를 가졌어요. 오늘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동물은 코아티와 사막여우랍니다. 코아티는 꼬리를 이용해 높은 곳을 자유자재로 오르고 후각이 발달해서 땅에 있는 먹이를 파내서 먹는다고 해요. 긴 코 너구리라고 불리는데 너구리과랍니다. 뾰족하게 있는 나무 사이를 엄청 잘 돌아다녀서 놀랐어요. 다음은 사막여우. 귀가 엄청 커요. 어린 왕자에 나오는 페넥 여우가 바로 이 사막여우랍니다. 귀가 크고 눈매가 동글동글해서 너무 이뻐요. 귀가 커서 작은 소리도 엄청 잘 들을 수 있고 물을 마시지 않아도 먹잇감에서 수분을 보충할 수 있대요. 사막에 잘 견딜 수 있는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주렁주렁해서 지금까지 한 시간 여행을 했어요. 코스마다 여행자 수첩에 이렇게 도장을 찍는데요. 도장을 찍으면서 동물들 이름을 다시 한번 외울 수 있어서 참 좋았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영상에 주렁주렁 나머지 한 시간 영상을 올릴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
구독과 좋아요 뿌잉뿌잉.